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오늘의 기도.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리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죄인은 사람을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 삼는 사람인 것을 알았습니다. 내 뜻을 따라 사람들을 통제하고 내 목적을 위해 사람들을 조종했습니다. 내가 드러나는 일을 우선순위로 삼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이용하고 동원하여 나의 리더십을 완성하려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본을 보이셨건만 나는 믿음 따로 삶 따로인지라 사람들을 역겹게 할 뿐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람을 의식하면 사람에게 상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을 의식하면 하나님께 상을 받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사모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과 삶이 일치함으로 예수님의 향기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